만나서 반갑습니다. 한고자리요가 시연 강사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flying 동작은 큐피트 자세입니다. 그럼 바로 설명 들어갈게요. 해먹 뒤에 서서 오른 해먹이 안쪽, 왼쪽 해먹이 바깥쪽을 향하게 만들어 해먹을 교차시켜 줍니다. 교차시킨 해먹 사이로 왼다리를 넣어주고 두 손으로 왼쪽 해먹을 잡아줍니다. 오른 다리를 해먹 뒤에서 앞으로 넣어 다리를 뻗어내며 오른 해먹에 발을 걸어주면서 비둘기 자세를 하듯이 오른 다리를 접어 올라옵니다. 오른손으로 오른 해먹을 높게 잡고 오른 다리를 해먹 뒤쪽으로 보내 다리를 구부려 세워줍니다. 왼다리는 해먹 앞으로 빼내어주고 몸을 해먹 사이 앞쪽으로 보내주면서 오른쪽으로 한 바퀴 감아줍니다. 왼손으로 왼쪽 해먹을 높게 잡고 오른팔은 왼 해먹 밑으로 빼내어 주면서 오른 해먹을 잡아주고 오른 겨드랑이에 해먹을 건 다음 왼쪽 겨드랑이에도 해먹을 걸어줍니다. 두 손으로 해먹을 잡고 몸을 들어주면서 오른 다리를 길게 뻗어내고 왼발로 오른 해먹을 밀어내면서 오른발에 묶인 해먹을 풀어냅니다. 오른발로 오른 해먹을 눌러 밟고 왼다리는 빼내어 주면서 왼손 위로 밖에서 안으로 다리를 걸어줍니다. 왼다리는 오금에 해먹이 오도록 만들어주고 왼손은 오른 해먹을 높게 잡아주면서 오른손은 오른 발목 옆에 있는 해먹을 잡아줍니다. 오른 다리는 해먹 밑으로 빼내면서 왼 무릎 옆에 발이 오도록 다리를 접어주고 왼다리는 길게 뻗어냅니다. 내려올 때에는 두 손으로 오른 해먹을 잡고 왼다리를 구부리면서 내려와 왼발을 해먹 뒤쪽으로 빼내어주고 몸을 해먹 앞쪽으로 회전시켜 내려옵니다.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완성된 동작이 너무 사랑스럽지는 않나요? 물론 동작을 하면서 중간중간에 힘을 써야 하는 구간도 있지만 Flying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손쉽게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가슴 가득 설레이는 봄처럼 우리 마음속에도 꽃이 활짝 피어나는 하루가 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